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안녕하세요. 상하이를 갑니다. 3박 4일 동안 갈 거고 오늘 첫 수업은 갈 수 있었지만 체력 안배를 위해서 가지 않았고요. 비행기는 5시 50분 비행기라서 진주에서 부산으로 시외버스를 타고 사상에 내려서 경전철을 타고 공항까지 가는 그런 루트입니다. 일단은 배가 고프니까 학식을 먹고 챙겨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애들한테 각자 출발하는 영상을 잘 찍어오라고 말을 했는데 잘 찍었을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공항으로 가볼게요.
은행에서 돈을 뽑겠습니다.
你好。
你好，到机场了是吗？
啊，对对对。
那个9937是吧？
对，9937。
Your seatbelt for your safety, and we will bring you safely and
敬请谅解。为了乘客您的安全，请务必全程系好安全。
今日もソウルバスと空港。
팀 홀튼이 나왔습니다. 근데 베이글에 너무 많이 익혀주신 것 같은데 뜨거운데? 뜨거워. 이 베이글 먹는데 웃긴 점, 이 깨가 흘러서 바지 구멍 안으로 들어감.
먹으러 가는 중.
중국에서 브이로그 찍는 꿀팁. 중국 왕홍인 척, 틱톡 찍는 척 하면 돼요. 짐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어. 뭔가 될 것 같아.
진짜 내 거였다. 일 봤다. 완전 lucky잖아. 지금까지 상황 결론 브리핑. 저는 딱 시간에 맞춰서 잘 내렸고요. 현지는 3분 정도 늦게 올 것 같고 경민이는 40분, 50분 정도를 일찍 도착할 것 같네요.
중국이다.
아이씨, 그래, 끄고 가자. 너를 보긴 했어?
나를 봤는데 나를 보고 갑자기 눈길 한 번 안 주고
뭐야?
미미 다운 머리가 아직 잘 유지되고 있던데?
어. <laughs> 아니, 뭐 들고 있네. <laughs> 개웃기네.
아니, 내가 이렇게 들려고 했는데 내가 이거 뭐냐 밝기 자동 잠금 안 되게 하려고 설정하는 동안 얘가 나온 거야.
어. 실내 선글라스를 쓴 여자.
뭐야, 다리.
찍어주는 여자. 자연스러운 척하는 여자. <laughs> 현지야, 우리 좋은 차 탄다.
이런 거 아니지? 이 차라고.
현지, 10,000원 이미 그거 결제해서 했는데.
결제해줘.
아. 응? <laughs> 아니, 뭐. 예. 到了吗？哦，到了。
이 기차를 찍어줘.
啊啊啊！知道知道，谢谢谢谢。
어땠어, 몽골아? 브이로그 찍었어?
그럴 정도야.
<laughs>
어어어. 응?
왜?
응? 뭐임?
응?
멘탈
출발!
아, 다 같이 해야지.
어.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오늘의 OOTD. 하이디라오 가요. 꼬맹이.
석주즈랑 저기를 가자.
꼬맹이들.
你好。
你好.
여기와 여기.
세 번째 리필 받은 귤주스예요. 소면장님 감사합니다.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난 다 다른 거 만들어 보는 거. 이거 맛있으면 하나 더 만들면 돼. 와서.
난 왕방 많은 메추리알.
맥주 하나 시킬까?
맥주, 좋아.
근데 표정들이 다.
왕긴 젓가락.
국물도 먹어?
양핑. 这个要两瓶。
要两瓶。
돼지들 아니야? 주문이 너무 많으세요.
来这个就两瓶啊！我下一个那个一份的单子，来两瓶。
소외된
对。你等我开吧，我没空，快点的。
밀맛이 확 나네. 맛있지?
他们也是吗？他们也是吗？
啊，他来中国看我。
他们是你的好朋友。
啊，对。
朋友친구.
对，
근데 이거는 나중에 마셔. 완전. 야, 근데 은근 배부르다.
넣었으니까 찍으면 하나 건져 먹어.
네. 뭐야? 왜 따라해? 중국은 만나이 안 해?
만나이 하는데 내가 만나이가 안 익숙해.
너 왜 얼스 얼스이라고 했어?
우리 나이 좀 많잖아.
빠?
Help you.
해주시는 거.
谢谢.
괜찮아요.
괜찮아요? 没关系.
그래서 내가 말하면 웃으시는데?
너 발음이 약간 우리로 치면 안녕하세요 이런 느낌이잖아.
그런가 봐.
你说话蛮有意思的，
我的话，
有趣。
谢谢。
근데 한국말 알아들으시는 거 아니야? 아니 왜냐면 우리가 막 얘 말한다고 얘 말하는 거 듣고 웃는다 했는데 갑자기 얘 한국말 하오라고 했잖아. 중국말.
근데 원래 언어는 기세야.
그럼 너 지금 기세 좋아.
이렇게 해야지.
아니 모르는 우리가 보면은 지금 거의 원어민이야.
완전 잘 통하.
응.
这个慢点，我来，我来，我来。
你22岁，我21岁，我是不是该叫你努娜？
22。哦。
누나? 진짜로? 어? 몇 살이라고?
21살이지. 근데 우리랑 동갑인 거 아니야?
아, 빙글빙글.
만으로 하면? 오, 잘하는데?
이거 너무 망가지는 모습인가? 내일의 성공적인 주디를 위해서. Good night. 이제 눈화장은 다 했어요. 이제 앞머리를 내리면 끝입니다. 너무 방금 억텐이었다. 머리까지 다 하고 돌아올게요. 안녕. 화장 끝. 저는 준비를 다 했답니다. 뒤에는 너무 더러우니까 보지 말아주세요. 하나, 둘, 셋, 출발! 은인 화장실입니다.
약간 시원함을 표현해줘.
아, 상쾌하다. 비행기 기내 화장실. 브이로그야? 뭔가 지금 치아문다운 순적 소미오에 들어와 있는 기분? <laughs> 써요. 귀엽다. 근데 얘네 너무 귀여운데? 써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你们在阴影处看。
나 왜 다 눈 감았노? 아, 손 개 뜨거워졌어 지금. 맛있겠다. 뒷면도 보여줘. <laughs> 1번입니다. 이거야. 바로랑 토달볶이랑 계란볶음밥이랑 콜라 3개를 시켰습니다.
现在就到大说拼桌完事儿了啊。
찍고
이게 굉장히 올리기가 찝찝해서.
뭔가 가득가득.
통갈비 처음 먹어봐.
사르르 풀어지질 않네.
짜잔. 귀여워. 은지야, 일로 와.
매달려 있다, 곰돌이.
한 시간을 달려서 왔습니다. 디즈니랜드. 어우, 눈 날 빠지겠는데?
그치, 눈에 빠질 것 같아.
너무 건조한데? 의자 제끼는 법을 몰라서 꾸벅꾸벅 졸고 있었는데 기사님이 뒤로 제껴주셨어요. 들어갑니다. 디즈니랜드에 왔다. 예. 커플 사진이네. 귀엽다.
눈꼴 시렵다 정말.
새소리 틀어놓은 거 아니야?
그런가 봐.
이렇게 새가 많다고?
일부러.
뭔가 지금 우리가 주디가 돼서 주토피아 가는 느낌이야. 아, 사람 너무 많아. 우와. 뭐야?
안에서.
쟤 도넛 귀신이잖아. 광각으로 찍는. 모자를 샀습니다. 토끼 3마리여요.
오, 빠르네.
얼마지? 45위안 9,000원.
9,000원.
아이스크림 하나에 9,000원?
사과맛, 사과맛.
괜찮지 않아? 내가 너무 기대를 안 해서.
약간 덕길이 자랑할래.
나를 보는 것 같다. 안에 들어왔어요. 우와.
주디 사무실인가 봐.
아, 야, 닉 사무실에는 귀여워. 진짜 같아.
快点来冰川镇，我们的尾巴都要冻掉了。
구경이나 알아들을 수 있어. 그러니까. 들려?
在那里等着。
알아들어요.
确保安全后，我们会告诉。你们终于来了，他们在里面。
아니, 제가 다 핸드폰 들고 있음, 이 사람들. 이게 보경이 너무 행복해 보여.
모자가 참 잘 어울리는 여성이네. 와, 너무 미래도시야.
심정이 어떠신가요?
하나도 안 떨려요.
<laughs> 점심, 저녁 간식.
위에 올라가는 게.
밥을 다 먹고 캐리비안 해적가나? 뗀 떼덴 떼덴 떼데데데덴 떼덴.
뜨든 뜨든 따다단 따단 따다단 딴. 와, 진짜 예쁘다.
와, 예쁘다. 보여드릴게요, 성. 너무 예뻐.
아니, 헉! 미친 것 같아.
와, 너무 예뻐요.
이렇게 지도를 보고 갑니다.
네. 응? 저기 왕귀 토끼가 머리를 실룩이네.
<laughs> 왕크 왕기.
타러 가볼게요. 출발.
출발. 10분밖에 안 걸려. 보여?
2,000원 우비. 엥? <laughs> 꼬깔콘 같아. 아! 하나, 둘, 셋.
每个人的心中。
谁资讯烦恼，但我不会。有千百。
KT 가볼게요.
가보자. 집에 가자. 먹어볼게요. 우와, 치즈폼도 맛있는데?
Hotel and Toy Story Hotel.
맛있어요.
기념샷 찍고 비빌게.
12시 반에 먹는 마라반. 경이가 제 머리 해주고 있어요. 오늘은 무슨 날이냐면요. 홍샤오진?
홍샤로.
샤오진은 NCT 이름이었어. 홍샤로에 가서 점심을 먹고,
홍샤로가 메뉴라니까요.
아, 홍샤로를 먹고, 그리고
너무 귀여워. 뭔가 이거 한번 봐줘. <laughs> 귀엽지? 끝.
신천지를 감사합니다. 제 머리 구경하실래요?
너무 귀엽지?
네.
너무 귀여워! 어때? 너 마음에 들지? 하기 잘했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거 하니까 괜찮네.
그치?
신천지를 가고, 그리고 난징동으로 다시 오나?
응.
다시 와서 옷을 갈아입고 I love 상하이 어디?
안 쉬는데?
근데 오늘 저녁은 뭐 먹어? 아!
저녁 한지우 있지.
어제 먹으려다가 실패한 양꼬치를 먹을 거예요. 앞머리를 살짝 손보고 픽서까지 뿌리면 끝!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살짝 진해지긴 하는데.
끝이에요.
이 정도.
하나, 둘, 셋, 출발! 웨이팅이 있어요. 이러리. 그래? 난 좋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네. 으추.
나도 다리에서 보였어. 소공장장. 멀리 계시네? 밖에서 왜 그래?
응? <laughs> 웃을 일이 아니에요. 이게 심각해. 어떡해. 어메, 어메, 차가 흔들려요. 샀어요. 왕큰 쇼핑. 다시 힘을 내서 나가보겠습니다. I love 상하이를 입었습니다. 브이로그에 점점 말 없어질 것 같음. 분명 같은 I love 상하이인데 다 다른 느낌. 출발. 차지예.
여기 도깨비 맞네.
응. 뭔 줄이야? 설마 입장 줄이야? 어? 저기 줄.
뭐라?
그래? 동방명주.
아니 근데 옆에 가로등들이 다 빛번지
예쁘네.
사람이 너무 많아요. 와. 거의 12시가 다 된 시간.
어, 시원하다.
아, 시원해.
아, 이게 왜 있는지 알겠다.
아니, 뭔가 붙이자마자 약간 횡 이렇게 하고 녹아내리는 거. 그래. 지금도 기다리시. 어. 엄청 부드럽게?
진짜? 내가 진짜 너무너무 맛이 없어서 양꼬치에 대한 편견이 생겼어.
출발.
가서 캐리어 언박싱해.
마지막 사진.
안녕.
마지막 공항에서의 식사.
와, 아, 수건케이크가 저렇게 생겼구나. 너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마지막.
아이스박스 맛인데?
응.
투썸.
내가 어디서 많이 먹어본.
거기인데 조금 더 코코아 파우더 맛이 나는? 이제 그리고 치즈케이크도 하나 먹어봐.
종류별로 먹여보는 거야?
진짜 부드러워. 깜짝 놀랄걸? 부드럽지?
내가 살면서 먹은 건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
맞지? 엄청 부드럽지?
지금까지 그흡쓰의 상하이 여행기.
상하이 여행이었습니다.